자위대를 활용해 우크라이나를 지원함으로써 국제적 영향력을 확대하려던 일본 정부의 계획에 차질이 빚어졌습니다. 교도통신과 아사히신문은 21일 유엔의 우크라이나 지원 물자를 폴란드 등 주변국에 수송하는 역할을 담당하게 될 자위대 항공기 현지 파견이 연기됐다고 보도했습니다. 다카이치 사나에 자민당 정무조사회장은 이날 당내 정조심의회에서 유엔 구호물자 비축 창고가 있는 인도가 자위대 항공기의 수용을 거부했다고 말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유엔 난민 고등 판무관실의 요청을 받아 유엔 평화유지활동 협력법이 정하는 인도적인 국제구호활동으로서 자위대 항공기를 우크라이나 피난민 지원용으로 파견할 방침이었습니다. 이달 하순부터 6월 말까지 주 1편 총 10회 정도 이 같은 지원활동을 하기로 하고 곧 각의 결정을 할 예정이었지만 창고가 있는 인도로부터 자위대기 입국을 거부당했다는 것입니다. 처음 실무선에서는 합의를 했으나 20일 인도 측이 거부 의사를 통보했다고 교도통신은 전했습니다. 일본 외무성 관계자는 인도라고 명시하진 않았지만 관련 국 간 필요한 절차가 진행되지 않고 정체된 상태라는 것을 인정했다고 아사히신문은 설명했습니다. 다카이치 정조회장은 분명 정부의 사전 정지 작업이 미흡했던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이에 따라 4월 중 수송 개시는 불발될 공산이 커졌습니다. 인도 정부가 자위대 항공기를 거부한 구체적인 이유는 밝혀지지 않은 가운데 두 나라 사이에 사전 협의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으로 알려졌습니다. 인도는 실무선에선 자위대 항공기의 진입을 수용했으나 최종 단계에서 보류 결정을 내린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일본은 지난 16일에도 우크라이나를 위로하기 위해 종이학을 접어 보내려던 일본 일부 시민의 움직임이 비판을 받은 바 있습니다. 사이타마현 한 장애인 취업지원센터 회원들이 오는 25일 우크라이나 대사관에 종이학을 전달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센터 회원 40명은 우크라이나 국기 색깔인 파란색과 노란색 종이학을 약 4,200마리 접었습니다. 이에 지난 16일 일본 대형 커뮤니티 사이트 2채널 창립자인 니시무라 히로유키는 자신의 트위터에 종이학 보내기 운동을 비판하는 글을 올렸습니다. 니시무라는 트위터를 통해 쓸데없는 짓을 해놓고 자신이 좋은 일을 했다고 느끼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라는 것을 알아주기 바란다며 종이학을 받는 쪽에서 기뻐할 상황인가라고 했습니다. 그는 좋은 일을 하고 있는 나의 기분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다며 처치 곤란한 것을 보낼 땐 상대방이 정말로 원하는 것인지 확인한 후에 하자고 했습니다. 일본의 가수 겸 배우 다이고도 우크라이나에 종이학을 보내는 것은 정신 나간 짓이라며 그럴 여유가 있다면 아르바이트로 돈을 벌어 우크라이나에 송금해주는 게 낫다고 했습니다. 그는 안전한 일본에서 가족이 눈앞에서 살해당하는 우크라이나에 종이학을 전달했을 때 고마워할 사람은 거의 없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인도는 중국을 견제하기 위한 미국, 일본, 호주, 인도 4개국 간 안보연합체인 쿼드의 일원입니다. 그러나 러시아와 안보 및 경제적으로 오랜 기간 긴밀한 관계를 이어온 인도는 우크라이나 침공 후에도 다른 3개국과 달리 달러 전선에 가담하지 않았습니다.
인도가 러시아 제재에 미온적인 이유도 인도의 핵심 전력 미사일 대부분이 러시아에서 납품되고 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인도는 유엔의 대러시아 비판 결의에 기권했고 경제 제재에도 동참하지 않았습니다. 한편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이후 서방의 핵 위협을 해온 러시아가 차세대 대륙간 탄도미사일인 RS-28 사르맛의 첫 시험 발사에 성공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타스, 스푸트니크 통신 등에 따르면 러시아 국방부는 현지 시간 20일 이날 오후 3시 12분 아르한겔스크 플레세츠크 우주기지에서 사르맛 ICBM을 성공적으로 발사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러시아 국방부는 시험용 탄두는 캄차카 반도에 예정된 지역에 정확히 명중했다며 이번이 사르맛 미사일의 첫 시험 발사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테스트 과정이 마무리되면 사르맛 미사일은 전략 미사일 부대에 실전 배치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도 이날 TV 연설을 통해 사르맛 미사일의 시험 발사 성공을 알렸습니다. 그는 이 독특한 무기는 우리 군의 전투력을 강화하고 위협으로부터 러시아의 안보를 확실히 보장할 것이라며 러시아를 위협하려는 적들을 다시 생각하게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최대 사거리가 18,000km인 사르맛은 메가톤급 독립목표 재돌입 탄두를 15개까지 탑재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오브젝트 4202로 불리는 신형 극초음속 탄두 탑재도 가능합니다. 지구상 어느 곳이든 1시간 이내에 타격할 수 있는 HV는 미사일에서 분리된 뒤에도 자체 경로를 따라 비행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사르맛에 장착된 핵탄두의 위력은 태평양 전쟁 당시 일본 히로시마에 투하된 원자폭탄보다 2000배 큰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우리 군이 수중 잠수함에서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첫 시험 발사에 성공한 지 7개월 만에 연속 발사도 성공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21일 군 관계자에 따르면 지난 18일 서해 일대에서 3000톤급 잠수함 1번함인 도산 안창호함에서 SLBM 두 발을 연속 시험 발사해 표적을 명중하는 데 성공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20초가량 간격으로 연속 발사한 SLBM은 400여 킬로미터를 비행해 해상의 목표 지역에 탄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시험 발사는 사실상 최종 비행 시험으로 SLBM 전력화 최종 테스트에 합격했다는 의미입니다. 실제로 안창호함은 작년 8월에 이미 해군에 인도됐는데 당시 군은 1년간의 전력화 과정을 거쳐 올해 8월께 실전 배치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길이 83.5m에 최대 속력은 시속 37km에 달하고 한 번 잠수하면 3주 동안 작전할 수 있습니다. 북한 잠수함이 일주일 정도 머무는 데 비해 우리 잠수함의 은밀성이 뛰어나 북한에 보이지 않는 비수가 될 전망입니다. 2, 3번함인 안무함, 신채호함도 이미 건조가 완료돼 현재 시운전평가가 진행 중입니다. 이들 잠수함은 6개의 SLBM 수직 발사관을 갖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군 당국은 해군의 첫 3,000톤급 잠수함인 도산 안창호함을 비롯해 추가로 건조되는 중형 잠수함 총 9척에 SLBM 78발을 장착할 계획입니다. 중형 잠수함은 1차로 도산 안창호함을 포함한 3,000톤급 3척에 이어 2차 3,600톤급 3척, 3차 4,000톤급 이상 3척 등 9척이 건조됩니다. 3,000톤급은 6개의 수직 발사관을 갖췄고 3,600톤급은 최대 10개의 발사관을 탑재합니다. SLBM은 잠수함에서 은밀하게 운용할 수 있으므로 전략적 가치가 높은 전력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북한 역시 개발에 열을 올리고 있는 무기체계입니다. 현재 미국, 러시아, 중국, 영국, 프랑스, 인도 등 6개국만 운용하고 있으며 한국은 작년 첫 발사 성공을 계기로 세계 7번째 SLBM 운용국으로 기록된 바 있습니다. 한국이 처음 SLBM을 발사해 성공했을 때 북한은 초보적인 수준이라고 비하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이미 실전 배치에 돌입하는 반면 북한은 아직 실전용 SLBM은 완성하지 못한 것으로 군 당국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군은 사거리 500km 탄도미사일인 현무 2B를 기반으로 SLBM을 개발했습니다. 이번 연속 발사 시험 현장은 서훈 청와대 국가안보실장도 참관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다만 작년 첫 시험 발사 당시 청와대와 군이 발사 성공을 대대적으로 홍보했던 것과 달리 이번엔 공개하지 않은 배경을 두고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지난 16일 북한이 신형 전술 유도무기라고 주장한 발사체를 쏘아올린 지 이틀 만인데다 대규모 열병식과 핵실험 재개 움직임 등이 있는 만큼 상황 관리 차원이 아니냐는 분석이 제기됩니다. 북한이 반발하는 전반기 한미연합지휘소가 시작된 첫날 발사가 이뤄진 점도 비공개에 영향을 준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군 관계자는 강한 군사력 건설을 통한 한반도 평화를 뒷받침하기 위해 첨단 고위력 전력을 확보하고 있고 지속 발전시켜 나갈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한국은 우크라이나 전쟁을 보며 러시아에 버금가는 세계적 수준의 전략무기 체계를 착실히 쌓아가고 있습니다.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